아, 진짜 저희 동네 창피한 현실입니다. 한두 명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 이런 행위를 하니까 그냥 너나 할 것 없이 자연스럽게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창피한 일이지만 이런 일이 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확 그냥 막 그냥 버럭. 나 버럭 중사야. 지축을 울리는 케이원 에이원 타던 나 버럭 중사야. 사지마비 장애가 뭐 대수냐. 나 버럭 중사야. 무척이나 창피한 현실이야. 이곳은 무법천지 무법자들이 득실거리지. 금연구역 스티커 앞에서 흡연하는 깡다구. 땅바닥은 온통 꽁초들과 가래침 자국 그리고 버려진 양심들. 양심에 털난 너희가 창피해 죽겠어. 내 동네에 너희가 창피해 죽겠어.
무슨 담배 냄새 정말 왜 이렇게 너구리 잡는 것도 아니고 무슨 담배 냄새가 정말 비흡연자들은 너무 힘들어요.
무척이나 창피한 현실이야. 이곳은 무법천지 무법자들이 뚝실거리지. 금연구역 스티커 앞에서 흡연하는 깡다구. 땅바닥은 온통 꽁초들과 가래침 자국 그리고 버려진 양심들. 양심에 털난 너희가 창피해 죽겠어. 내 동네에 너희가 창피해 죽겠어.